요거는 이제 하트 펀칭 들어가 있는 나시인데 요것도 골지고 요런 신축성. 막 끼진 않고. 바지 키 159? 키 159.
그냥 괜찮지 않아? 우리랑
언니 우리랑 그냥 똑같다고 봐주시면 돼요. 키. 우리 기장이랑 거의 맞다고 생각해주시면 되고, 저는 지금 구두 신은 기장이거든요. 요런 근데 와이드 팬츠는 구두 신어야 다리가 길어 보이고 구두 안 신으시면은 키가 좀 작아 보일 수 있어가지고 그런 거 생각하시면은 언니도 수선 없이 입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요렇게. 요런 이제 나시들이 이제 여름이라고 많이 나와가지고, 근데 요런 나시도 원단 괜찮거든요. 그리고 요렇게 포인트 들어가 있고, 요건 대신에 살짝 아무리 막 가려지는 기장은 아니에요. 요렇게 보시면 요런 부유방들이 걸리적거리시면은 요런 나시보다는 아까처럼 일자 나시가 더 추천드리고, 부유방 걱정 없다 하시면은 요런 나시 예쁠 것 같아요. halter 라인이 조금 더 어깨 라인이랑 쇄골 라인이 예뻐 보이기 때문에 그렇게 추천드리고, 연청도 너무 예쁘죠? 응. 여름에는 연청 화이트는 진짜 잘 입어지니까 이렇게 보여드릴게요.